이런 거 생길 것 같아. 그러니까 리사 왼발잡이냐 오른발잡이냐? 왼발잡이 오른발잡이가 뭐예요? 나 축구 같은 걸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누구를 발로 찰 때? 잠깐만, 내 벽을 차볼게.
뭔 밥 먹는 것.
아, 오른발이 더 편해요. 아, 근데 저 발 잘 써요. 저 발로 막 종이도 짚고 그래요. 아, 그 오 아니야. 멀리 있는 리모컨 발가락으로 이렇게 잡고, 그리고 멀리 있는 막 립밤 같은 거 발가락으로 잡아. 아, 진짜로. 나 이거 잘해.
너무 야해요.
아니, 그거 아니야. 왜 이래 진짜. 발로 사람 꼬집을 수 있어 진짜. 오랑 우탄도 발 잘 쓴다고?
와, 무용이.
<laughs> 여러분도 발 잘 씁니까? 발로 식사돼요. 발로 코 파요. 콧구멍이 많이 큰가 본데. 아, 눈도 왼눈잡이 오른눈잡이가 있어요? 그런 게 어딨어. 엄지랑 검지로 동그라미 만들고 동그라미를 사물을 바라본 다음에 한쪽 눈 감으면 두 눈이 뭔지 알 수 있음? 네? 뭔 소리야 저게? 이게 뭔 소리야? 아니 <laughs> 저 오른 눈을 감으니까 축이 어질러져요. 왜 이래? 나 그럼 왼눈이야? 나 왼눈박이야? 아니 뭐야. 아닌데요? 둘 다 움직여요. 둘 다 움직이는데요? <laughs> 아니 진짜로 사람이면 그럴 수가 없다고? 아, 나 눈 앞에 완전 바로 가까이 갖다 댔어. 아, 좀 떨어뜨렸어? 아, 알겠어 알겠어. 안 움직이는데요? 안 움직여요. 아니, 안 움직여. 아니, 너무 멀리 했나? 어! 나 오른눈박이네. 왼쪽 가리니까 그거 되네. 아니, 그 외눈박이처럼 오른눈박이 왼눈박이 하는 거지. 그런 단어가 없어.
지랄하고 자빠졌네.
만들어. 나 너무 평범해. 어떻게 죄다 오른쪽이냐? 왼쪽이 하나라도 있을 법한데. 너무 평범해서 제 자신이 너무 싫어요. 나는 특별해야 되는데. 귀는 잘 안 들려요. 양쪽 다 잘 안 들려요. 뭐라고? 뭐라고? <laughs> 헤드셋을 벗어? 뭐라고? 안 돼요. 아니 근데 여러분 걱정되지 않아요? 늙어서 귀랑 눈이 다 안 보이면 어떡해? 죽으라고요? <laughs> 여러분 밥은 드셨어요? 새벽 3시인데 밥 드셨나요? 저도 오늘 밥을 먹고 사실 방송 켰거든요? 아니 근데 지금 약간 파히타 그 먹고 싶네. 나도 이제 돼지가 다 됐다. 8시간 만에 배가 고파져. 원래 안 이랬는데.
삼각김밥 먹으려다가 리사 주려고 굶었어요.
잘했어, 자랑 고마워. 그리고 과자 한 6개? 6개 정도. 아니 저 엄마 다시 또 오라고 하고 싶어요. 왜냐면 김치 나박이랑 오이 냉국을 다 먹었어. 아니야, 식당에서 파는 건 맛없단 말이야. 우리 엄마가 해준 게 가장 맛있단 말이에요.
나박김치랑 김치나박이랑 뭐가 다른 건가요? 아, 제가 그냥 우겨요. 김치나박이라고. <laughs> 그러니까 나박김치가 맞는 말인데 제가 그냥 우기는 거예요. 김치나박이라고. <laughs> 드디어 네 새끼가 인정했구나. 그래 그래. 그 우긴 거 우긴 거. <laughs> 이분은 언어의 사회성을 모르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부른 게 그냥 그 이름이 되는 거야. 상관없어 상관없어. 코끼리가 끼리코가 되는 것처럼 코끼리도 이제 코끼리 아니야. 끼리코야 끼리코. 내가 끼리코로 부르겠다고 하면 끼리코가 되는 거야. 그냥 아리사 세상에서는 이게 법이야 이게 법. 코끼리인데요. 아닌데요. 끼리코인데요. 저도 이제 아리사님 뚱땡이라고 부를게요. <laughs> 아, 부르세요. 그러니까 해보세요 해보세요. 맘대로 한번 불러보세요. 어디. 제가 뭐 타격 있나? 리아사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용무님. <laughs> 아, 좋겠다. 여러분들은 엄마가 있어서 좋겠어요. 엄마랑 같이 당신도 계세요. 아니 알아. 제가 진짜 좋아하는 게 엄윤식을 진짜 좋아했거든. 내가 늘 말하지만 나는 만약 알바를 하잖아? 그러면 머리부터 상상을 해. 오늘은 꼭 시장에 들러서 뭐 어떤 재료를 하나 사서 꼭 이걸 해달라고 해야지? 이럴 정도로 제가 진짜 좋아했거든요. 네가 해드릴 생각 안 드는 거냐? 아, 저희 엄마가 저 주방에 있는 거 싫어해요. 제가 맨날 주방에서 막 아! 이러면 아! 넌 꼭 엄마를 꼭 일어나게 하더라! 이러면 이제 아! 아 비켜! 이러면 아! 이렇게. 근데 엄마 요리는 많이 도와줘요. 옛날에는 막 갑자기 눈 떠서 엄마 오늘은 무조건 반드시 도토리묵 먹어야 되니까 오늘은 꼭 해줘야 돼. 나 진짜 그거 안 먹으면 어쩌고저쩌고. 아, 왜냐면 <laughs> 아니 왜냐면 <laughs> 엄마가 아니고, 아, 제가 먹을 거를 진짜 좋아해가지고 저희 집 사람들이 다 약간 흐물흐물하고 마르고 밥을 막 먹는 스타일 아니라서 나로 인해서 요리한 거야. 네가 돌연변이구나. 그쵸. 너만 없었으면 요리하느라 고생 안. 아니 근데 어머니도 행복하셨을 거예요. 저번에도 막 수박 썰어놓고 가니까 너무 행복했대. 이번에도 막 너무 마음이 든든하대. 막 오이 냉국이랑 막 김치 나박을 해놓고 갔어. 니 혼자 망상했다고? <laughs> 아니 망상 아니야 진짜야.